요즘 애들은 몰라도 요즘 여의도는 좀 아는 사람들.
여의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봅니다.
난리 났습니다. 오팔육의 수장 유시민 작가님이 조정훈 의원님을 직격했습니다.
조정훈 의원을 보면 전형적인 증상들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과대망상이에요. 음. 주체 역량에 대한 과대평가.
과대망상 그리고 스스로를 과대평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좀 마음이 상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전혀요.
전혀요?
예, 뭐 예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유시민 작가님 그 얘기를 들어보면서 한 삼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귀에 쏙쏙 들어오는 단어들로.
아, 원래 그런 워딩도 잘 쓰시잖아요.
또 작가시잖아요. 베스트셀러 작가고. 아, 저래서 선동 정치가 시작되는구나.
음, 음,
배울 것도 있겠다. 정치인으로서 저런 단어를 좀 써야지 찰지게 배웠고, 다만 한 가지, 지난 이십 년 공인으로서 살아오시면서 장관도 하시고, 그렇죠?
네.
과연 대한민국 정치의 그런 선동성 발언 말고 우리 대한민국 위해서 하신 게 뭐가 있을까?
음.
유시민으로 상징되는 오팔육 정치인들이 과연 대화와 타협의 정치의 상징일까? 아, 무슨 단어를 쓰셨다 그랬죠? 탁난 정치, 아, 뭐 과대망상.
탁난, 네.
실은 이런 단어를 상대방에게 쓰면 이제는 상대하지 않을 만큼 커버렸다.
음,
음, 이제는 밟지 않으면 우리를 지나가, 우리를 밟고 지나가겠구나. 커버렸다라는 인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만약에 상대할 만한 가치가 없었다 그러면 유시민 전 장관님, 작가님처럼 자존심 높은 분이 뭐 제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귀한 시간 삼 분이나 썼겠어요.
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하지만 제가 과대망상인지 아니면 시대를 모르고 계신 이십 년 전에 살고 계신 유시민 작가님이 과거를 현재로 착각하고 살고 계신지 한번 만나서 끝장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어, 끝장 토론 어떤 얘기 해주시고 싶으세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오팔육 운동권 정치인만이 해낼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저한테 두세 가지라도 좀 설득력 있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제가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시점도 좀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유 작가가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국민의힘에 갈 것 같으니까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건지.
저는 위기의식을 느꼈다고 생각해요. 나랑 겸상할 만한 가치도 없다고 생각했던 후배 놈이 다가오는 총선에 오팔육 운동권 정치인들 집에 가야 된다, 물갈이 해야 된다 라는 말이 자꾸 화제되니까 귀에 거슬리기 시작한 거죠. 그 거대한 세력의 뭐 우두머리시잖아요. 유시민 작가가 그렇게 얘기함으로써 전선이 섰다라고 생각해요. 유시민 작가의 말이 옳다고 생각하는지, 오팔육 정치인들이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정치할 이유가 남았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이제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니까 새로운 후배들한테 기회를 주자 라는 게 맞는지 다가오는 이십사 년 총선에서 붙어보면 됩니다.
정훈님이 그러지 말고 같이 좀 대화를 해보자 약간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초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유시민 작가님, 제가 뭐 뵌 적은 없습니다만 쓰신 책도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읽어본 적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거칠은 말을 주고받은 자리에서 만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만, 하지만 전 진심을 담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오팔육 선배들의 공로를 그나마 인정받으시려면 지금쯤은 이제 짐 싸서 이제 집으로 갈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시라면요, 오팔육 정치인들이 저희 세대 아니면 후배 세대보다 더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믿으시면 왜 그래야 되는지를 저랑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저도 진심으로 준비해서 왜 오팔육 정치인들이 집에 가셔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둘만 나누지 말고 많은 국민들이 한번 듣고 판단하게 하시죠. 우리 국민들이 다음 선거에 중요한 결정 요인 중에 하나는 물갈이를 할지 말지일 겁니다. 언제, 어느 장소에서, 어느 형식이든지 다 좋습니다. 매불쇼에 불러주셔도 좋고, 뭐 김어준에 불러주셔도 좋고, 티비조선에서 해도 좋고, 지금 요즘 여의도에 나오셔도 좋습니다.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제 생각과 제 진심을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 작가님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 왜 다른 동네 내 동생들은 안 패고 왜 내 동생들만 패? 왜 오팔육만 팹니까? 조정훈 의원님.
할 만한 짓을 하니까, 아, 이제 과대망상이라고 하시니까 뭐 이 정도 단어는 해줘야 이제 같은 급으로 봐주실 것 같은데, 오팔육 정치에 물러가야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예?
하나는 대화와 타협 대신 투쟁 정치를 하셨어요. 마음에 안 들면 투쟁이에요, 투쟁. 다 단식하고 뭐 삭발하고, 그 투쟁 정치, 대화 타협이 아니라. 또 뭘까요? 견제와 균형 대신 전 독재를 했다 생각해요. 상반기에 국회 다수당을 차지하면서도 법사위원장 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법안 다 그냥 실질적으로 백팔십 석, 백칠십 석 갖고 있다고 실질적 독재를 한 거예요. 제가 이십 년 동안 해외 생활, 이십여 년 동안 해외 생활 하면서 봐왔던 소위 선진 정치는요, 견제와 균형 그리고 대화 타협이었어요. 또 오팔육 선배들의 운동의 정치는 아직도 투쟁 정치고 독재 정치예요. 내 맘대로 안 해줘? 투쟁해. 단식해, 삭발해, 항의해, 구호 외쳐, 플랜카드 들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야박하게 얘기하면 오팔육 우리 운동권 정치인들은 반독재 세력이지 민주화 세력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민주화 세력은 민주주의를 살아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대화 타협을 투쟁보다 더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민주화 세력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일지 몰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형식적 민주화된 세계에서 성인이 되었고 대화와 타협을 배우면서 자랐잖아요. 우리 선배는 그렇지 않다 생각해요.
오팔육 퇴진을 위해서 정훈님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을까요?
저 하나부터 이제 싸워보려고 합니다. 생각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정치 편하게 할지 왜 모르겠어요. 더 일찍 정치하신 분들 오팔육 선배 밑에서 형님 키워주십시오 하면 한두 자리 주는 거 받고 왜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봤자 마무리되는 상권의 마지막 페이지 의미 없는 꼬투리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앞장서서 이제 새로운 세대 정치를 한번 끝까지 외쳐보고 싶고, 아, 조정훈이 싸웠다, 조정훈이 주장했다, 그리고 조정훈이 해냈다, 그리고 그 많은 공간들을 저희 칠십 년대가 독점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러면 오팔육하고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생 정치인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저희 시간은 굉장히 짧을 거다. 하지만 이, 이 결정적인 싸움 한 번은 우리가 해야 된다. 이것까지 후배들한테 하라고 하고 우리는 물러간다. 이건 무책임하다, 비겁하다 생각해요. 할 겁니다, 제가.